확장을 할까? 또 신축을 할까? 개업을 할까? 또 뭐를 살까? 매매를 할까? 이젠 겁도 나. 하지만은 하세요.
겁내지 마세요.
올해부터가 이제 문이 열립니다. 삼재 필요 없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칠성정사입니다.
선생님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laughs> 네.
선생님이 뱀띠분들의 성향이 어떤지 간단하게 좀 부탁드릴게요.
좀 용두사미격이에요. 네. 시작은 좋으세요. 항상.
네, 네.
근데 보면은 끝이 흐지부지 되는 경우가 있고 조금 끝에서 좀 힘이 실어져야 될 텐데도 주춤거리는 그런 면이 좀 있으세요.
음, 네. 아, 고.
그래서 끈기가 좀 부족하시다.
그러면 끈기만 좀 챙기시면 용두 용미가 되겠네요.
<laughs> 아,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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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좋습니다. 자, 차례대로 한번 짚어볼게요.
네.
먼저 올해 20살 새내기들이죠.
네.
신사생 여러분들입니다.
올해는 하늘의 문이 열리는 큰 하늘의 도움을 받을 수가 있어요. 작년에 힘들었던 게 이제는 내가 회복이 됩니다.
아, 풀리.
마치 이 어항의 물고기가 이제는 강으로 나가기 시작했어요.
네. 네네네. 아, 떨쳐나와서.
이제는 세상의 모든 게 내 세상 같아.
음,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적극적으로 밀고 나가세요.
음.
새로운 기회라 생각하고 지금까지는 그래 내가 이런 기회가 큰 기회가 오려고 내가 그냥 기초를 닦아놨다.
네. 음, 네.
이렇게 해놨다 마음을 먹고서 열심히 한다면은 변동도 좋고요.
예.
또 지금 하고자 들어가고자 공부하고자 하는 그런 학교도 이루어질 수가 있고요.
어,
또 마치 내가 원하는 데 들어갔다 하더라도 남들이 좀 나를 우러러보고 또 내 어떤 그 발휘를 할 수 있는 그런 한 해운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음. 아, 도전하시면 되는구나.
주춤거리지 마세요. 네, 그러면요.
젊으시니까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네.
자, 다음은요. 32세 되신 기사생의 뱀띠입니다.
진짜 기사생 뱀띠 여러분들은 올해 같은 경우는 진짜 귀인의 큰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특히 예능 쪽으로 또 예체능 쪽으로 활동하시는 분들 아주 크게 이름날 일이 있습니다.
네. 네네네네.
그런데 이분들이 잠시 잠깐 연초에 1월, 2월, 3월 요 무렵에는 좀 주춤거릴 수가 있지만은 그래도 그 이후에 특히 8월 달에는 어머 내가 생각도 안 했어.
예. 네.
내가 그래도 자신이 없어서 주춤거리고 있는데 어머 거기서도 연락이 왔어.
음, 음. 어,
나를 힘을 실어준다 그러고 거기에는 반드시 명예가 따릅니다. 8월 달이에요.
8월이요.
그런 기회가 전화위복이 크게 될 수 있는 기회가 오니까 너무 주춤거리지 마시고 너무 의기소침하지 마시고요.
아, 음, 음, 네.
단 이런 게 있습니다.
뭐죠?
내가 막 이렇게 으쌰으쌰 좋을 것 같아. 근데 내가 나만 믿다가는 어떤 계획도 없이 질러댔다가는 이거는 큰일입니다.
네. 네네네.
진짜 진퇴양난에 빠질 수가 있고 우왕좌왕 우왕좌왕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그런 해운을 보낼 수가 있어요.
아, 예. 음, 그렇죠.
똑똑하시니까 현명하시니까 잘 알고서 좋은 기회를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지혜롭게.
네.
자, 다음은 44세 정사생입니다.
아직은 좀 기다려주세요.
조금 더.
네, 아직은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은 괜찮으실 것 같고요.
네네.
강직하고 내 주장, 원리 원칙 따지다 보면은 겉은 좋은데 속빈강정이 될 수가 있어.
<laughs> 네.
그동안에 주춤거리고 시끄러운 문서, 시끄러운 인연법 모든 게 정리정돈이 될 텐데 조금 기다리시고, 또 사업하시는 분들도 주춤거린다 하지 마시고요.
네. 음. 음.
그래도 올 하반기에서는 풀려나가기 시작하는데 잘하면은 3월 달에, 잘 들으세요.
예.
3월 달에 내가 그동안에 내 명예가 실추돼 있어.
네.
또 어떤 나의 경제 부분이 주춤주춤 했었는데 그런 쪽으로 회복될 수가 있는 기회가 반드시 옵니다.
네. 네.
그 기회를 잡으시면은 그때부터는 승승장구 올라가실 수가 있고, 아닌 주춤거리면은 가을까지는 또 미뤄질 수가 있어요.
예. 아, 다음은요. 56세 을사생 뱀띠요.
제가 어떻게 얘기를 하면 좋을까요? 진짜 작년 같으면은 물론 좋으신 분들 수 있겠지만은 저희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네. 네네.
을사생 뱀띠 작년에 너희들 다 죽었어 이런 식이었고, 그 정도로 진짜 안 좋았고 드는 삼재에서 많이 힘들었습니다.
어. 예, 예, 예.
경제적으로 또 인맥도 끊어지고 모든 게 말 그대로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돼버린 해운년이었어요. 진짜 소갈이 많이 하신 분들 많습니다만 올해 같은 경우는요, 그게 상승이 됐어요. 이제 뭐를 하셔도 실패할 수가 없고 흔들거리는 게 없습니다.
네. 네네네.
그러니까 작년에 말 그대로 망했어, 돈 까먹었어 했던 분들도 올해 같은 경우는 회복됩니다.
네. <laughs> 네.
그 이상으로 또 회복이 되고 경제권이 분명히 풀린다고 저는 보니까 또 새로 확장을 할까?
네.
또 신축을 할까? 개업을 할까? 또 뭐를 살까? 매매를 할까? 이제는 겁도 나. 하지만은 하세요.
겁내지 마세요.
올해부터가 이제 문이 열립니다. 삼재 필요 없습니다. 건강도 안 좋으셨다면 건강도 회복의 기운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이제는 나의 명예 모든 게 을사생의 해운년이라고 그렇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뱀띠분들 중엔 제일 좋네요.
네네, 아주 좋아요.
네. 자, 다음은 마지막입니다. 68세 계사생이요.
계사생 여러분들 조심할 게 너무 많아요. 다른 뱀띠들은 왜 좋은데 나는 왜 이러지? 아직까지 난 삼재인가? <laughs> 그럴 수 있습니다. 물론 좋은 일도 있어요.
네.
좋은 일도 들어오고 집안에 경사도 들어오는데 액운이 따릅니다.
아이고.
액운이 따라와서 좋은 거는 좋고 박수 받는 건 박수 받는 건데 나에 대해서는 제일 먼저 조심할 거 관재건, 예, 구설건, 관청 문서가 들어와서 이 내가 다른 사람 믿었던 사람한테 말 그대로 발등 찍히는 형국이 들어와 있어요.
네. 관제. 네. 예, 예.
그것 때문에 마음고생도 많이 하시게 생겼어요. 두 번째, 건강상. 건강에 내가 지병이 있어. 어디가 아팠어.
이제 좀 회복된 듯 하는데 다시 그 지병이 또 나옵니다.
어, 어.
나오고 또 이게 사고수라든가 다치는 수가 또 들어와 있어요. 이게 너무 안 좋게 들어 조심하셔야 되겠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이분들이 좀 고통을 좀 참아내야 되는 초반에 그런 기운이 있어요.
네, 네. 네.
그 고통을 좀 참고 견뎌내면은 반드시 어떠한 기물이 만들어질 때까지는 분명히 좋은 일이 앞으로는 있거든요.
네.
그거를 내가 참을 수 있느냐 못 참느냐에 따라서 그 갈림길에 있어요.
음. 어.
그거만 염두를 해주시면은 괜찮습니다.
네. 자, 선생님 오늘 너무 말씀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에도 더 신선한 컨텐츠로 선생님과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